이거 잭은 그냥 여기다 다 했었는데 지금 바리깡이 하나 더 생기면서 지금 얘 가위 그냥 여기다 다시 꽂았거든요.
네.
음, 핀셋이랑
깨끗하게만 해드릴게요. 큰 오버하지 않고. 네. 핑크 공주시라 실리콘에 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꽂아볼래요, 여기? 이거 긴 거가 이 긴 거가 안 좋아. 어휴, 어지러워. <laughs> 어, 어, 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하게 안 되는데. 아유.
나 이게 카메라 갖고 와서 안 했어요?
걸렸네요. 뒤에 뒤에 있어. 선생님 뒤에.
아, 어머, 어머, 아, 그래요?
아니, 요즘에 핀셋통 괜찮습니다. 비통 여기, 그다음에 가위하고 기구까지 그럴싸합니다. 뜨거워도 바로 넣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
이거 잭은 그냥 여기다 다 했었는데 지금 바리깡이 하나 더 생기면서 지금 얘 가위 그냥 여기다 다시 꽂았거든요.
네.
음, 핀셋이랑
깨끗하게만 해드릴게요. 큰 오버하지 않고. 네. 핑크 공주시라 실리콘에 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꽂아볼래요, 여기? 이거 긴 거가 이 긴 거가 안 좋아. 어휴, 어지러워. <laughs> 어, 어, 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하게 안 되는데. 아유.
나 이게 카메라 갖고 와서 안 했어요?
걸렸네요. 뒤에 뒤에 있어. 선생님 뒤에.
아, 어머, 어머, 아, 그래요?
아니, 요즘에 핀셋통 괜찮습니다. 비통 여기, 그다음에 가위하고 기구까지 그럴싸합니다. 뜨거워도 바로 넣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.